요한복음 4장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. 보다 성공적인 일의 성취를 위하여 필요되는 많은 능력들이 있습니다. 새로운 일을 습득하고 평가하는 지력과 판단력이 있어야 하고, 그 속에서 급박하게 요구되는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력이 있어야 합니다. 이 외에도 우리에게는 활력, 친화력, 이해력 등과 같은 많은 능력들과 재능들이 필요합니다. 유대인들의 거주 지역이었던 갈릴리와 유대지방 사이에 있었던 사마리아는 전통적인 유대인들이라면 비록 먼 길이지만 피해서 돌아가는 지역이었습니다. 또한 유대인 남성이 혼자 있을 때 이방인 여자와 대화하는 것은 용납되기 힘든 경계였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전통과 관습의 울타리 밖에 서 있던 가련한 여인에게 이 모든 장벽을 넘어 찾아오셨습니다. 때때로 사람들은 한 번도 가지 않았던 길을 가기 두려워합니다. 그리고 굳이 자신의 선입견과 잘못된 판단의 한계를 넘어서려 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전도자들은 지금까지 자신이 접했던 방식이 아닌 어색한 방식의 경계도 넘어서 나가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. 내 생각을 넘어 다른 사람의 생각까지 나가는 사람들이고, 자신의 편견과 한계의 벽을 넘어 다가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이것이 오늘날 복음을 들고선 우리들의 능력이 되어야 합니다. 오늘 하루 이러한 전도자의 폭넓은 능력을 우리 모두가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의 이해와 능력과 마음의 경계를 넘어서 예수님처럼 나아가는 전도자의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